영화 영역 듣기평가 영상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다음의 대화를 듣고 어떤 영화인지 맞춰보세요.
어쨌든 이제 이게 역사상에서 약간 좀 오류가 있는 제품, 아니, 작품이긴 하고요.
역사 오류?
그렇잖아요.
뭔데?
자체가 원래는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왕도 못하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그거를 저기
근데
야, 근데 우리나라 이천
양반들이 합니까?
가상?
년대만 해도 때가 있었어. 어, 어.
실제로 있었던
그러면 돈 없는 애들은 그걸 대신 해줬다니까. 근데 그, 그때 뉴스 한참 엄청 크게 난 적 있어.
음,
그래갖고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했던 애들을 인터뷰를 했는데 그 중에 이제 그런 애가 있는 거야.
음.
유학 가려고 했던 애도 있고 아파트 청약을 당첨이 됐는데 그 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큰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하는 거야. 근데 금액이 장난이 아니거든. 여기도 그거야. 예쁘냐? 이게 있어.
그러니까
아, 그쵸.
그래갖고
그러면은
맞아요. 예.
등급에 따라서 대학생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도 있었으니까 옛날도 당연히 있었던 거네.
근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있을 수가 없었던 게 왜냐고 하면 그 걸리면 그건 진짜 완전 능지처참감이었어요.
그지? 왜? 왜?
야, 여기는 걸리면 감옥 안 가냐?
이거 이것도 똑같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왜냐하면
똑같지.
요즘도?
그 얘는 시기가 조선 시기지 않습니까?
<laughs>
조선시대 틀리지, 개념이 틀리지 완전히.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는 예를 들어서 이제 소문이 났다?
거기는 보면은 노비한테 그런 짓을 시켜도 주인이 묵과하면 문제가 없는
아니야, 난 더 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거고.
아니, 다 암암리에 다 하지.
그 필요가 없어. 그냥 하인 중에 누구 하나 예쁜 애가 있다 그러면 걔한테 이게 해가지고 애를 낳게 하면 걔 그냥 가면 되잖아.
근데 이제 그, 근데 걔는 서자
아니지.
수도 있지.
얼자잖아요.
보면은 개념 봐라.
똑같은 거야. 걔는 안 새나가게 하면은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되는 거지.
옛날에 있었다면은, 아니, 요- 요즘에 있었다면 옛날에 똑같이 있었어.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 맞아.
왜냐면은 옛날이 더 허술하면 허술하겠지. 그걸 은폐할 수가 더 있지. 지금은 그게 은폐가 더 어렵겠지만은 라면을 먼저 먹어야 돼요.
아, 그 얼른 먹자.
야,
굉장히 불어버리니까 그 라면을 먼저.
얘기하다 보니까 또, 아, 이게 또 갑자기 무, 뭐야, 이게 논쟁이 돼버렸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싸워?
야, 그러게요. 예. 아, 아무튼 그래서 이제, 아, 아무튼 그래서 이제 첫째를 낳는데 그 첫째가 아들은 둘째가 딸이어가지고 같이 키우고 있었는데 얘가 이제 활달하고 일단은 이제 힘이 셌다. 힘이 세다는 게 뭐냐고 하면 이제 황소, 아니 뭐냐, 그 송아지 막 뛰어다니면서 막 잡고 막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의뢰하러 왔던 의뢰인이 보고 이제 어, 얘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막상 꾸며니까 더 이쁜 거예요.
음. 어. 아.
근데 문제는 이 여주인공 자체가 대상이었던 그 남자를 더 좋아하게 된 거죠.
아.
본처가 있는데 본처를 막 울고 있고 본처 같은 경우에도 아픔이 있고 얘는 얘대로 주제를 넘은 거죠, 한마디로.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자살을 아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아.
근데 이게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근데 이제 이 영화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저도 봤었으니까 몰래. 예. 근데 그때 이제 주된 관심이 뭐였냐고 하면 이제 어? 어디까지 나오냐? 아, 상반신은 이제 가리긴 하는데 그래도 살짝 이제
이 시골에서 얘는 원래 엄마가 그걸 시키지 않으려고 해서 내보이질
그치.
그런 게 나.
않았거든. 근데 초입에 들어오다가 아까 얘기한 그 소 몰고 가는 걸 본 거야.
아.
그러니까 얘는 아직 그거 할 때가 아닌데 쟤를 콕 집어서 그때도 야로가 있는 게
어, 뛰어가는 거. 예.
그 소가 문제네, 소가.
뭐냐면 소새끼가
<laughs>
그쵸, 예.
<laughs>
소 때문에 눈에 띄었네.
하필이면 글로 뛰어갔어요. 예.
아유, 진짜 이놈의 소.
야로가 있는 게 뭐냐면 이 양반가에서는 돈을 몇 배를 주겠다 그랬는데 얘 엄마한테는 두 배 딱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근데 그 중간에,
음.
아, 그냥 또 중간 업자가
야, 그러니까
역시,
없는 거야.
근데 엄마는 안 된다고 했는데 얘 딸내미가 아니 뭐 그러면서 자기가 하겠다 그런 거야.
역시, 뽀찌가 있어.
철부지.
어. 근데 진짜 철부지로 나와. 그냥 세상 물정 모르는 애. 상식 이런 게 아니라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사는 애야.
그쵸, 예.
그래서 이- 그 감독도 그런 거를 초점을 둬서 만들었다는 거야, 이걸.
상 받고 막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마케팅이 골 때리는 게 감독의 의도는 그런데 마케팅은 지랄하게 하고 나중에 외국에서는 상을 받고.
그쵸, 네. 어우, 그럼요, 네. 네, 그쵸, 예.
포스터 카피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아?
작품도.
상 받기 전과 받은 후 처녀성 인간 본능 이런 그 카피가 나와.
음, 응, 응.
근데 받고 나서는 인류 인간성 이렇게 바뀐 거야. 이게 이게 보면은 뭐 이게 뭐 에로 영화 이런 게 아니잖아.
음, 그쵸.
그렇죠.
근데 이거를 처음 포스터는 포스터도 바뀌었어. 처음은 완전 뒤에 빨간 배경에 이제 약간
어,
네.
좀 이렇게 반나 자세로 이렇게 딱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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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상관이
앉아있는 그거야.
앉아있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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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건 알지? 어, 어.
응,
근데 그거에서 좀 순화된 걸로 바뀌면서 배경이 많이 늘고
아,
응,
그런 이 노출이 좀 없어지면서 이제 카피도 바뀐 거야.
음,
보면은 그건 있을 것 같아. 그때가 오공 때, 오공 대 시절이기 때문에 내용이 그럴지 몰라도 그런 식으로 심의를 통과하고 그런 식으로 자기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그 시대적 배경이 그 뭐, 뭐 딴 욕을 하기 전에 분명히 좋은 영화인데 이게 심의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계급 간에 이런 게 아니라 섹슈얼로 가야 된다.
아, 아, 예.
이건 그런 것도 이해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날카, 날카롭지.
그래서 제가 원래는,
그렇지, 그렇지.
어.
잘했는데?
맞습니다.
요런 거 아주.
아주 길 것 같아.
<laughs> 근데 좀 거부감이 드는데.
어.
<laughs> 너무 예리해서. 하던 대로 해!
네가 그렇게 예리하면 안, 안 되지 않니?
응? 하던 대로 해야지.
<laughs>
나 오늘 날카롭게 했어.
음, 거부감이 든다.
그 있잖아. 양반이라고 나는 이런 거 이런 짓을 안 한다 뭐 하면서 난 못하겠어 그러다가 나중에 그 질질 끌고 가잖아. 합방해 그러면서 거기서 모른 척하고 이렇게 끌려간다.
그쵸, 예. 지가 더 하지, 예.
딱 봤는데 나올 때 아침에 그 예쁘니까 어, 어, 어 예쁘잖아.
제일 즐거워해. 인간의, 인간의 그거네. 음,
그러니까는 얘는 또 누워서 고혹적으로 이렇게 쳐다봐 둘이. 근데 얘는 가면서 이렇게 계속 못 나가고 있어. <laughs> 나중에는 이게 합방일을 딱 정해주잖아.
에,
그때가 이제 못 기다리는 거야. 그때까지.
서로가.
그, 어, 그 걔가 더 심하지.
서로가. 아니, 남자만. 양반만.
그쵸, 네.
안달이 났지. 얘도 안달이 났어. 왜냐면 남자를 모르고 살다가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제 처음 사랑을 느낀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기도 챙겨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그쵸.
예뻐해주고 이런 게 없었잖아. 근데 몰래 도망 나가서 둘이 담벼락 밑에서 또 그 짓을 한다.
그러니까. 허허.
이게 이거는 진짜 순수하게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왜냐면 진짜 좋으니까.
남자는 바람. 남자는 바람이고.
얘는
바람이라기보다는 합법적인 뭐랄까 그 예.
아, 뭐, 어, 담벼락에 산다며. 정해준 날에 해야지 합법.
아니 뭐 일단 그래도 뭐 가끔 이제 뭐 반찬도 먹어야죠.
<laughs> 딴 날에 한다며, 그거는.
뭐 밥만 먹습니까? 반찬도 먹어야죠.
어?
아니, 아니, 이건 무슨.
뭘 먹어 먹기는.
여기 보면 되게 의미심장한 대사들이 많이 나오거든.
근데 솔잎 먹자.
이런.
우리는 송충이여.
음.
이?
사랑에 빠진 딸에게 엄마가 정신 차리라고 하지만 들어먹질 않네. 뭐 이런 거예요. 예.
그치, 그치. 걔가
그냥, 그냥
예.
전혀 말을 안 들어먹는 거야.
아니 근데 뭐 일단은 뭐 누구한테 남자한테 여자한테 빠지면 그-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응, 응. 응, 응.
충분히. 예.
저거지. 그때 뭐 사춘기가 왔는지 모르지만, 그치.
사랑도 있고 하는데.
사랑에 눈이 먼 거지. 이 나리 새끼도 마찬가지야. 그 전까지 인꼬부부였어. 진짜. 얘 오기 전까지.
아,
그래서, 아이고, 부인. 얘 부인밖에 몰랐는데, 오고 난 다음부터 이제, 음, 침소리 안 드는 거야.
하하.
그쵸. 예. 들 수가 없지.
<laughs> 그래갖고 할머니한테 일러가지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고쟁이 같은 거 입혀놓고, 회초리 같은 걸로 치거든?
예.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근데 그게, 야, 씨, 저렇게 맞으면 나 같으면 바로 안 하겠다 그럴 텐데.
음.
부끄러워서.
안 하면 영화 끝.
<laughs>
<laughs>
근데 뭐라도, 뭐라도 과하면 안 되는 것처럼 여성의 인권도 중요하지만 그게 젠더 이슈로 들어가면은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죄 없는 남자가 피해를 받게 하고 암만 억울하더라도 너무 과하면 안 되는 거야.
아유, 거기는 뭐 마장회장부터 뭐 끝나지 않았으니까. 맞아요. 음. 예.
내가 보기에는 적정선을 유지해야 되는 거야.
맞아.
말해, 말해야 될 건 확실히 말해야 되는데 그게 오버하면 안 되는데 사회 자체가 거기에 대해서 경거망동하면 안 돼.
보면은 남자가 잘못하면 막 사회가 규탄하지만 여자가 막 똑같은 잘못을 하면 약간 마치 뭔가 있을
그치, 그치.
또.
것 같은 우려에 뭐 이런 감싸주는 말.
네, 그쵸. 예.
문화에술 커뮤니티에 포스터를 올려놓았으니 정답을 확인해 보세요. 댓글란에 링크 주소를 첨부합니다.